K팝 아이돌이 악귀를 퇴치하러 다닌다? 이 독특한 소재의 애니메이션 K팝 데몬 헌터스가 화제입니다. 지난 이십 일 넷플릭스에서 첫 공개된 이후 무려 사십일 개국에서 시청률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몇 배, 몇백 배의 제작비가 들어간 영화와 드라마를 제치고 흥행 돌풍을 일으키는 이유, 무엇일까요? 가장 큰 비결은 바로 한국 문화가 진하게 녹아있다는 점입니다. 컵라면, 국밥 같은 익숙한 음식부터 지하철과 버스 같은 대중교통 장면도 자주 등장하고 남산타워, 낙산공원 같은 대표 랜드마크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전통 요소도 놓치지 않았는데요. 한국 민화 속 까치와 호랑이가 등장하고 주인공이 사용하는 무기는 조선시대 실제 무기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네요. 이처럼 세밀하면서도 사실적인 한국 문화 표현이 큰 주목을 받는 겁니다. 요즘은 K-팝, K-드라마, K-컬처까지 K가 붙으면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는데요. 여기에 한국의 유명 배우와 아이돌, 작곡가들이 참여한 점도 흥행에 힘을 더했습니다. 오징어 게임의 이병헌, 미국 드라마 로스트 출연자인 한국계 대니얼 대김, 그리고 부인의 세계 김윤진도 목소리 연기를 맡았고요. 음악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블랙핑크를 담당했던 작곡가 테디가 프로듀싱을 했고 미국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트와이스 멤버 세 명이 오에스티를 불러 한국적 색깔이 짙은 사운드 트랙이 완성됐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다소 유치할 수 있는 소재를 넘어 매력적이고 재미있으며 예술적인 작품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심지어 많은 누리꾼들은 영화가 극장에서 개봉하지 않는 점을 아쉬워할 정도입니다. 특히 아이돌을 좋아하지 않던 시청자들도 왜 사람들이 아이돌을 좋아하는지 알겠다며 아이돌이 악귀를 퇴치하는 신선한 설정에 호평을 보냈습니다. 한국 문화와 K-팝의 트렌디함이 어우러진 K팝 데몬 헌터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